자, 안녕하세요. 산사람입니다. 자, 오늘 또 비도 오고 이래가지고 제 구독자 팬 중에 난초를 좀 설명을 해줄래 가지고 제가 이제 그 영상을 잠시 켰습니다. 야, 이거는 제가 아끼는 밀감나무입니다. 밀감나무. 밀감나무인데 이렇게 잎에 무늬가 이래 듭니다. 이거는 떨어지 폈습니다. 무늬가 참 아름답죠. 그리고 지금 이 꽃이 피가지고 와, 향이 막 진동을 합니다. 이 난초 소개해 주려다가 <laughs> 이 엉뚱한 길로 빠져가지고, 자, 아, 향이 너무 좋습니다. 막 향을 막 뿜어냅니다. 막. 자, 이제 난초 공부 한번 해봅시다. 이 난초 이거는 정말 재테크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꽃철이 지나가고 조금 있으면 이제 이 분에서 지금 여기 한 촉이라고 합니다. 이 한 촉. 요 분 하나에 있는 요 한 촉을, 요걸 한 촉이라 합니다. 난초를 살릴 적에는 한 촉, 두 촉, 세 촉, 네 촉 이런 식으로 이래 살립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요거는 이게 한 촉이고 요게 두 촉이 되는 겁니다. 자, 요것도 보시면은 자, 요게 한 촉이고, 자, 여기 두 촉이고 여기 세 촉입니다. 자, 이건 단엽종입니다. 단엽종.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단엽종입니다. 자, 이런 거를 일반 난초들은 뭐 간단하게 단엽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단엽. 자, 일반 난초들은 이게 큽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큰데 이 단엽종이나 단엽들은 억수로 쫓겨납니다. 사람으로 치면은 난장이.
난으로 치면은 이렇게 쫓겨납니다. 일반 난초들은 큰데 단엽이나 단엽종들은 자그마합니다. 자, 요것도 단엽입니다. 단엽들은 또 육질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이 후육질입니다. 뻐덩뻐덩합니다. 이게 엽육이 뻐덩뻐덩하고, 자, 요거는 또 단엽에 이래 호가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이 가장자리로도 타고 또 배골 쪽 옆쪽으로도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이 난초 단엽의 무늬종이지. 자, 일단은 난초에 무늬 들은 것을 1예, 2예, 이제 뭐 3예품 이렇게 예를 줍니다. 그러니까 그 예를 하나의 예술품, 두 개의 예술품, 세 개의 예술품, 이것을 줄여 가지고 1예, 2예, 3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단엽이면은 1예품, 그 다음에 단엽에 호가 들어가면 2예품 됩니다. 두 개의 예술품이 요 난분 하나에 딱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자, 여기 호입니다. 호선입니다. 이렇게. 자, 지금은 이게 한 촉이지만은 좀 있으면 신화가 올라오면은 두 촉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요 호들이 발전을 하면은 중투로 터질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압성호입니다. 입변. 거의 뭐 단엽에 가까운 호입니다. 이것도. 자, 근데 우리들이 예를 따질 적에 일반 난초가 이렇게 되면 그냥 입변입니다. 근데 입변에 무늬가 들어가 주면은 그걸 단엽종으로도 봐줍니다. 자, 꼭 라사지가 안 들더라도 자, 요런 것도 요게 그냥 무늬가 없으면은 입변인데 무늬가 들어가면은 단엽 호가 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은 종자입니다. 자, 요게 호에서 이런 호선이 이래, 잠깐만 이쑤시개를 하나 더. 자, 요게 보시면은 요 줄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요게 호선입니다. 압성호. 근데 여기 호에서, 자, 요거도 보면은 자, 요 장이 이게 호입니다. 속장에 보면 이게 호인데 호에서 발전이 되면 이렇게 중투처럼 이렇게 터집니다. 이렇게. 자, 호가 발전을 하면은 요 무늬가 됩니다. 요 무늬. 자, 이 무늬. 그 다음에 저기에서 또 중투로 가는 게 있고 또 중투호로 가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는 또 이렇게 막 가는 선들이 위에서 내려오고 밑에서 올라오고 녹이 내려오고 황이 올라가고 이런 걸 또 중투호라고 합니다. 그렇게도 발전이 됩니다. 자, 요런 호들은 발전이 되면 요렇게 이게 이제 중투입니다. 중투. 중투로 이렇게 발전이 됩니다. 실호들이 요런 가는 호들이 발전을 하면은 요런 무늬가 됩니다. 자, 요게 이제 호고 중투고 그렇습니다. 그러고 아까 요 단엽보다도 더 작은 게 요렇게 짜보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참 인기 있었는데 단엽보다도 더 작은 게 이제 짜보 단엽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표가 나시죠? 크기가 난장이보다 더 작은 난장이를 짜보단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금계산반인데 이렇게 노랗게 올라와 가지고 이 안쪽에 보면 이렇게 녹산반들이 이렇게 착착착착 들어가 있습니다. 미세하게. 제가 좋아하는 난초들입니다. 자, 지금 이거는 발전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무늬가 요렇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신화를 한쪽 더 받으면은 또 많은 발전을 하겠지. 이렇게. 자, 요도 보시면은 가는 노란색 속에 녹산반들이, 자, 자세히 보시면 녹산반들이 착착착착 끌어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요것도 유령이 아니고 이것도 금계산반입니다. 지금 이런데 보시면은 자, 속 안으로 이렇게 녹선들이 살짝 이렇게 있습니다. 유령처럼 보이지만은 유령이 아니고 금계산반에서 나와서 녹이 좀 덜 찬 겁니다. 이게 제가 좋아하는 난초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무늬가 이제 요거는 사피반이라는 겁니다. 사피반. 자, 이거는 뱀껍질을 닮았대서 사피반이라고 하는 그런 무늬입니다. 난초에 얼룩얼룩하게 막 뱀무늬처럼 보입니까? 이걸 사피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신화 올라올 적에는 화려하게 올라와가지고 얼룩얼룩하게 무늬가 이렇게 이제 소멸되면서 이 끝으로 이렇게 살짝 남습니다. 올라올 적에는 전체적으로 확 드러나옵니다. 아름답게. 자, 이게 이제 사피반이라는 겁니다. 호, 단엽, 금계산반. 금계산반들은 산반 종류 중에서도 굉장히 귀한 종자들입니다. 금계열 산반들은. 그리고 꽃이 피면 노란색에 녹산반들이 차차차 끓기 때문에 꽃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또 재수가 좋으면은 또 복색도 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산반에서 산반 중투로 발전돼 가지고 제가 분주를 받은 겁니다. 산반으로 계속 터지는데 한쪽에서 산반 중투로 터져가지고 중투 쪽으로 해가지고 제가 세 촉을 받았습니다. 자, 이 촉수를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자, 요게 한 촉, 그 다음에 요게 두 촉, 두 촉, 요게 세 촉입니다. 이렇게 한 촉, 한 촉, 두 촉, 세 촉. 자, 촉수는 요렇게 살리는 겁니다. 자, 지금은 이 난초가 왜 재테크에 따라올 게 없냐면은, 지금은 한 촉이지만은 지금 3월이니까 4월, 5월, 6월, 6, 7월이 되면 여기서 한 촉이 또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게 두 촉이 돼버립니다. 촉이 자라가지고 12월, 11월, 12월 되면 다 커버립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두 촉이 되는 겁니다. 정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게 뭐 50만원이다. 그러면은 12월 달이 되면은 한 촉이 더 버리면 100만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고 또 난초 가격들은 또 요 무늬라든지 또 어떻게 잘 나오느냐에 따라서 또 50이 되는 게 아니고 거기서 또 100도 될 수도 있고 200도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보통 시중에 거래되고 있는 게 금계 같은 경우는 한 촉에 보통 50에서 한 70 정도 보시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뭐 두 촉, 세 촉 이래 돼버리면 세 촉짜리는 그때 보니까 뭐 320만원씩 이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작하고 무늬하고 따라서 또 가격들도 이렇게 틀려지는 겁니다. 자, 요거는 산반에서 이제 산반 중투로 발전된 거고, 또 요 난초는 같은 산반 중투인데 또 굉장히 좋은 귀한 종자들입니다. 이게 또 무늬도 여기에도 보면은 한 촉, 그 다음 여기 두 촉, 중간기 두 촉, 그 다음 여기 세 번째 끼 세 촉, 이렇게 된 겁니다. 요 작은 산채 밸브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떨어져 버리고 요렇게 이렇게 발전된 겁니다. 무늬도 이렇게 많이 발전됐습니다. 여기서는 거의 뭐 실호처럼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데 백월 쪽으로 거기에서 조금 더 무늬를 잘 가지고 나왔습니다. 두 번째 촉에서. 두 번째 촉은 첫 번째 촉보다 무늬가 좀 더 많이 먹었지. 이렇게. 이게 이제 두 번째 촉. 두 번째 촉을 보시면은 무늬가 제법 들어가 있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촉은 더 화려하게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산반중투인데 이 산반중투 속에 이 가는 녹산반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난초들은 굉장히 귀합니다. 잘 보십시오. 이거. 자, 이런 난초들 보이십니까? 산반중투 속에 금계산반처럼 녹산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착착착착착. 자, 이런 난초들은 꽃도 굉장히 좋게 나옵니다. 중투화가 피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중투화 속에 녹산반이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꽃이 아름다운 그런 난초입니다. 그리고 난초들, 이런 개체들도 억수로 귀하고요. 자, 이거는 산반중투 속에 녹산반이 들어가는 거고, 자, 이거는 중투입니다. 자, 틀리죠, 중투하고는. 중투는 그냥 깔끔하면서 가는 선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산반중투는 선들이 이렇게 착착착 떨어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속에 이렇게 녹산반이 착 들어가 있습니다. 금계산반들처럼. 자, 이런 것들은 꽃도 굉장히 예쁘게 나옵니다. 제 경험으로는. 자, 그럼 여기 산반중투고, 자, 이제 복륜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복륜. 자, 이게 복륜입니다. 복륜은 잎 끝으로 이런 무늬를 가지는 겁니다. 이렇게. 중투는 녹이 바깥이고 안쪽이 황인데 복륜은 반대입니다. 자, 복륜은 황이 바깥쪽이고 자, 황이 바깥쪽이고 녹이 안쪽입니다. 이게 복륜입니다. 복륜하고 중투는 무늬가 반대로 들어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복륜은 황색이 바깥쪽 테두리를 가지고 녹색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요거는 지화자입니다. 지화자. 복륜소심 지화자. 복륜인데 꽃이 소심이 피는, 복륜소심이 피는 지화자입니다. 이거는. 자, 요거는 입변 복륜입니다. 합천에서 산채된 산채 출발 입변 복륜입니다. 이것도 후육질이고 난초가 아담하게 작습니다. 자, 요것도 복륜입니다. 복륜인데 요거는 꽃을 원판 복륜합니다. 이거는. 자, 분양하고 지금 또 이렇게 정식을 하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또 요거는 복륜인데 이거는 또 호복륜입니다. 입변 호복륜. 같은 복륜인데 무늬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자, 일반 복륜들은 이 가장자리를 타고 있는데, 자, 가장자리 타고 있는데 호복륜들은 밑에서 중간에서 호가 막 줄이 올라옵니다. 줄이 올라오면서 같이 붙어버립니다. 이렇게 터지는 것을, 이런 것을 호복륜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개체들도 굉장히 귀합니다. 입변발이면서 이런 호복륜이 드는 것은 굉장히 귀한 종자들입니다. 이것도. 자, 요것도 약간 단엽성을 가진 수정복륜입니다. 수정 산반복륜이라 해야 되겠죠, 이거는. 수정들에서도 이제 달광이라고 있는데, 꽃이 굉장히 좋습니다. 기아로 피가지고 설이 굉장히 큽니다. 그런 좋은 꽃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수정들도 한때 참 인기가 많았던 그런 종자들입니다. 자, 이거는 수정 산반복륜처럼 그래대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입변복륜이고, 그리고 극황이 있고 그 다음에 유백이 있고 색상들이 있습니다. 극황, 이 우리 한국 춘란에서는 색상이 극황이 최고로 칩니다. 그 다음에 설백 어떤 무늬든지 설백 중투, 극황 중투가 최고고, 그 다음에 설백 중투, 그 다음에 이제 황, 그 다음에 유백, 뭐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모든 무늬 중에서는 극황이 최고입니다.
이제 복륜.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이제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호피반 요거는 산채 쪽인데 여기서는 무늬가 이렇게 약하게 남았습니다. 그런데 작년 신화에는 이렇게 화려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 우리 한국 춘란들은 이렇게 무늬들이 변화무쌍합니다. 그래서 또 키우는 맛도 있고 또 정식이 되면서 재테크도 되고 아주 그래서 인기가 최고입니다. 자, 이거는 봉치호피반이라고 명명품인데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뭐 종자목을 하나 이어놓은 겁니다. 자, 이거 지금은 이것도 재테크로 제가 이어놨지만은 자, 지금은 한 촉입니다. 내년에 여기서 올 6, 7월에 요 한 촉 더 올라오면 이제 두 촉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요거는 또 이 장단잎처럼 생겼는데 녹복륜을 가집니다. 이 가장자리로 굉장히 후육질입니다. 녹복륜을 가지면서 그 다음에 안쪽에는 또 꽃반을 가지는 난초입니다. 그래서 어떤 꽃이 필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그런 난초입니다. 또 생긴 것 자체도 딱 두화변으로 생겼습니다. 와, 벌써 이것만 설명했는데 이만큼 지나가 버립니다. <laughs> 천천히 제 설명한 걸 보고 무늬를 기억하십시오. 난초 무늬는 딱 한정대가 있겠는데 또 산반이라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산반은 이 끄트머리 쪽으로 이게 조금만 이렇게 줄을 착착착 끄는 걸 산반이라고 합니다. 지금 산반들은 거의 소멸이 많이 되고 있어 산반 개체들은 또 신화올로 쪽에 굉장히 화려합니다. 그럴 때 또 나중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자, 맨 처음에 단엽, 그 다음에 호, 호, 그 다음에 금계산반. 자, 이게 금계산반입니다. 자, 금계산반인데 지금 무늬가 발전되는 과정입니다. 이게.
잠깐만, 제가 하나 더 보여요. 자, 자, 여기 금계산반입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 가장자리 쪽으로 살짝 남아 있습니다. 자, 무늬가 가쪽으로 살짝 이렇게 남아 있는데 이쪽도 그렇고 이렇게. 자, 요거에 인안초의 모주가 요겁니다. 자, 여기 발전을 해가지고 요렇게 나온 겁니다. 신화가. 자, 하고 여기도 보면 가장자리 쪽으로 살짝 남아가 있지, 이렇게. 자, 근데 요렇게 화려하게 이렇게 발전된 겁니다. 이렇게. 여기도 녹산반이 이렇게 쫙 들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신화가 한쪽 더 나오면은 아마 이렇게 전면으로 금계산반이 확 들어가 나올 겁니다. 아마 제 예상으로는. 자, 여기서 또 강하게 받치면은 또 요렇게도 나옵니다. 이렇게. 요것도 지금 무늬가 드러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배골 쪽으로도 살짝 녹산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무늬가 우리 한국춘란은 요렇게 약간 있는 것도 이렇게 변화무쌍하게 확 드러나옵니다. 완전히 멋지죠, 이게. 자, 이런 이 발전되는 이런 그 맛이 있습니다. 이게 키우는 맛이. 그 신화철이 또 꽃철이 지나고 나면은 또 신화철이 굉장히 기대됩니다. 그 다음에 산반하고, 자, 제가 이때까지 한 걸 잘 보시고 이 무늬들을 이렇게 외우십시오. 그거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자, 따뜻한 밤, 비도 부슬부슬 내립니다. 따뜻하게 하고 그래 편안한 휴식하십시오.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또 모르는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물어보십시오. 또 제가 아는 데까지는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